내 이름은 Kimseungyong입니다. 나는 천구백팔십칠 년 사월에 룩셈부르크 태권도 사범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나는 룩셈부르크에 왔는데 보니까 아이들이 최소한 오 개국어를 하는 거예요. 프랑스 말, 독일 말, 룩셈부르크 말, 그 다음에 영어, 그 다음에 뭐 이태리어. 아이들이 전부 말을 여러 나라 말을 해서 우리 딸도 그런 교육을 시켜야겠다라고 마음먹었습니다. 야, 그때 저는 결혼을 했고요. 우리 마누라하고 우리 부인하고 딸이 서울에 있었어요. 우리 딸하고 부인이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룩셈부르크에 왔는데 우리 아이의 교육을 위해서 여기 남아있기로 했습니다. 야, 처음에 와서는 아는 사람도 없고 말도 잘 못하고요. 그래서 어려움이 있었는데 지금은 괜찮습니다. 애들이 소-, 어, 그 학생들이 많아서 살만합니다. 외국인에 대한 편견 이런 거 못 느끼고 저희 가족들도 그렇게 느끼고 그 뭐 별로 어려움 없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 룩셈부르크 작은 나라, 사람들이 굉장히 친절하고 나라가 굉장히 깨끗합니다.